네, 안녕하세요. 저는 생물 강사 박의선입니다. 외대부고를 맡은 지가 올해로 한 칠 년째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통합과학이 들어오기 전, 전에는 생원 생투 커리로 그렇게 쭉 수업을 해왔고요. 통합과학이 들어오면서부터 통합과학, 생원, 생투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다가 생투가 절대평가로 바뀌면서 이제 생투는 이제 제외하고 통합과학, 생원 이렇게 커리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현재 통합과학 수업은 모두 저번 주로 모두 마무리가 됐고 우리 아이들이 열심히 대비를 해서 기말고사를 준비하고 있는 그러한 시간이죠. 어, 내년에는 생명과학 원이 한 학기 커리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그 생명과학 원의 전반적인 특성, 그리고 어, 외대부고 친구들, 외대부고 친구들을 위한 외대부고 생명과학 원의 특성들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생명과학 원은 제 자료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삼 페이지에 보면 그 커리가 나와요. 총 대단원 다섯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수능의 입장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요? 수능은 삼십 분 동안 이십 문제를 풀도록 되어 있는데요. 생명과학 원의, 원 같은 경우는 일 단원이 두 문제, 이 단원이 두 문제, 삼 단원이 일곱 문제에서 여덟 문제 사이로 출제가 되고, 사 단원 그 악명 높은 유전이 여섯 문제가 고정적으로 출제가 되고, 오 단원에서 두 문제에서 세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오 단원이 두 문제가 나오면 삼 단원이 여덟 문제로, 삼 단원이 일곱 문제가 나왔을 때 오 단원이 세 문제로 나오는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랬을 때 제가 이걸 왜 수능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냐면요. 그만큼 중요도가 높고 내용이 많은 단원이 삼 단원과 사 단원이기 때문입니다. 삼 단원은 외울 게 굉장히 많으면서 내용, 문제들 자체도 자료 분석형으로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래프라던가 표라던가 도표를 주고 나서 우리 아이들에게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적용하는 문제죠. 가장 양이 많으면서요. 양도 굉장히 많죠. 그 보통 아이들이 싫어하는 자극의 전달, 자극의 전달이라던가 신경계라던가 아니면 호르몬이라던가 아니면 방어작용이라던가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문제들 자체가 자료 제시형으로 나오기 때문에 내용을 정확하게 숙지하지 않고서는 문제들을 풀어내기가 굉장히 어렵죠. 특히나 이제 가끔씩 하는 얘기지만 저희 아이들이 질문을 할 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선생님, 이게 문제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문법적으로 이 말, 이, 이 문제들의 이해를 잘 못해서 사실은 제가 가끔 하는 말이지만 국어를 해석을 하는 일이 생겨요. 이런 문제는 이렇게 이렇게 이런 개념을 적용해서 이런 걸 묻는 문제야 라고 말하면 그때서야 아, 이런 말이군요 하고 문제를 풀어나갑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암기만 해서는 삼 단원의 문제를 풀기가 어렵고, 그리고 그 자료들을 해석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많은 문제를 다뤄봄으로써 익혀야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 이 말인 거죠. 그 다음은 사 단원 유전이야 워낙에 악명이 높잖아요. 여섯 문제가 고정적으로 출제가 된다더라. 그럴 때 수능 입장으로 말하면 킬러 문제가 하나, 둘, 세 개가 고정적으로 유전에서 출제가 되고 있다더라. 올해 수능에서도 굉장히 이 유전들이 까다롭게 출제가 됐죠. 그래서 생명과학 이제 등급컷도 낮아진, 낮아진 상태고요. 이러한 유전 문제들의 경우도 여섯 문제가 출제가 되고, 기본적으로 유전 문제의 특징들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내용은 진짜 간단해요. 내용은 별게 없습니다. 근데 아이들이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선생님, 유전은 내용이 제일 간단한데 왜 문제를 풀면 안 풀릴까요? 그러게요. 왜냐하면 유전 같은 경우는 이런 의미입니다. 가끔 제가 아이들한테 유전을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이들이 질문을 해왔을 때 답을 하는 게 있어요. 유전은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어요, 선생님? 라고 물어보면 유전은 수학과 같아서 절대 한 번에 올라갈 순 없어. 어떤 의미냐면 한 번에 이렇게 쭉 유전을 배웠다고 해서 문제가 다 술술술 풀리는 게 아니라요. 유전이 보통 수학이랑 똑같아요. 수학은 개념을 익히고 A 스텝, B 스텝, C 스텝 쭉쭉 단계를 잡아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많은 시간들을 아이들이 투자를 합니다. 그만큼 문제풀이가 중요성을 알고 문제를 풀고 다양한 문제들을 풀어, 풀어, 풀어보려고 노력하죠. 그 유전은 보통 그렇게 하지 않죠. 유전도 사실 공부 방법이 수학이랑 똑같습니다. 개념을 익히고 쉬운 문제부터 어려운 문제들까지 단계적으로 서서히 올라가야 되고 꾸준히 풀어야 사실은 음, 유전 잘 풀 수가 있, 있죠. 시간 내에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생명과학은 수학만큼 아이들이 투자 시간이 길지가 않아요. 그냥 내신 때 이 파트 유전이 있으니까 이 부분 공부해서 좋은 점수 받아야지. 이렇게가 되는 거잖아요. 사실 수능 때도 마찬가지고요. 국영수가 중요함은 누구도 부정하지 않지만 유전 파트만큼은 수학을 공부하는 것처럼 해야 사실은 점수가 잘 나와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시간도 없고 대부분의 문제 구성도 개념을 익힌 다음에 바로 그냥 네 번째 단계 문제들이 막 출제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굉장히 어려워하고 생명과학의 유전이 어렵다라고 얘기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다른 탐구의 다른 파트와 다르게요. 여기는 많은 시간을 요구하는 단원이에요. 그래서 유전이 이제 악명이 높은 이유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렇게 삼 단원, 사 단원 위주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요. 일 년 커리로 진행되는 학교들은요. 일 학기 중간고사, 그죠? 이, 일 학기 기말고사, 그리고 이 학기 중간고사, 이 학기 기말고사로 나누어져 있어요. 그래서 일 년을 쭉 끌고 가기 때문에 크게 부담이 없습니다. 보통 겨울방학 때 삼, 사 단원 한 번 정도 주고, 그 다음에 내신 때 일, 이, 삼 단원 보고, 그 다음에 다시 여름방학 때 유전 열심히 특강 듣고, 그리고 나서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렇게 이어져 갑니다. 그러나 외대부고는 그렇지 않죠. 한 학기입니다. 생명과학 원이 남들이 일 년 동안 배워서 공부하는 파트가 한 학기에 모두가 끝나야 돼요. 그러나 조금 다행이라고 하는 점은요, 문제가 지나치게 막 너무 어렵고 손도 못 대고 이렇게 나오진 않아요. 그냥 보편 타당한 개념적인 문제, 그리고 뭐 수능형 문제, 이비에스 문제 이런 것들이 잘 출제가 돼서요. 준비만 잘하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학기 중에 준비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생명과학 원이 내용이 굉장히 많이 빠졌다고 하더라도 내용이 정말 많아요. 그런데 그 많은 내용들을 한 학기에 국영수 준비하고 타과목 준비해 가면서 수행평가 준비하면서 그걸 수행해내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죠? 왜냐하면 여기 자체도 시간들이 어쨌든 내용이 많으니까 요구를 하는데 다른 과목들이 돌아가는 와중에서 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겨울방학 때 제가 수업을 두 개를 준비를 해놨는데요. 그 잠깐 보시면 사 페이지에 나와 있어요. 사 페이지에 보면 제가 어, 수업을 두 가지 종류를 준비를 했는데요. 사실 외대부고를 준비하는 경우는요, 어, 일요일 오후 수업이 제일 좋습니다. 일요일 저녁 여섯 시 반부터 시작하는 수업 있죠. 보시면 외대부고 자체가 한 학기 커리다 보니까 중간고사의 삼 단원이 거진 끝까지 출제가 돼요. 대단원 일 이하 단순 암기 파트라서 우리 아이들이 금방 쫓아갈 수 있어요. 그런데 삼 단원은 워낙 내용의 양이 많고 그 다음 자료제시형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다 보니까 조금 미리 준비했을 때 우리 아이들한테 더 도움이 되는 단원이고요. 그 다음 기말고사가 여기잖아요. 근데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텀이 일 학기 때 그렇게 크지 않잖아요. 따라서 이 유전을 그때 당시 배워서 준비한다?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사 단원, 오 단원 같은 경우도 이게 오 단원이야 생태계로서 암기하면 다 풀 수 있는 파트지만 사 단원이 안 되죠. 유전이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가 준비한 그 일요일 저녁 수업은요, 구 회 커리예요. 구 회 동안 모든 걸 다 하겠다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구 회 수업인데요. 생명과학 원을 구, 구 회로 정리한다? 전범위는 불가능해요. 그리고 도움도 안 되죠. 수박 겉핥기식으로 쭉쭉쭉 그냥 어 이거 배웠어, 배웠어, 이거 들었어 이렇게 하는 수업이 아니라요. 이 구 회 생원 수업은 삼 단원, 사 단원에 맞춰서 진행이 돼요. 그러니까 일 학기 중간고사의 핵심이 되는 삼 단원, 일 학기 기말고사의 핵심이 되는 사 단원 유전, 여기 파트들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개념에 대해서 거의 보니까 사 회, 오 회 정도로 나눠볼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사 회는 삼 단원에, 나머지 오 회는 유전에 이렇게 포진을 시킬 예정이고, 단순하게 암기만 뭐 내용을 정리해주고 암기시키고 그냥 기본적인 거 이거 배웠지 이렇게 지나가는 건 아니고요. 자, 주요한 개념, 그죠? 그리고 이때 반드시 알아둬야 될 중요한 필수 문제들, 그리고 그 문제들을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문제풀이 방식이요. 이런 것들을 다 진행하면서 갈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교재는 제 자료로 제가 쭉 사용하는 교재, 전체적으로 뭐 교과서 주요 개념, 팔 종 교과서, 저희는 이제 천재긴 합니다만 팔 종 교과서의 주요 개념이 들어있고 이비에스에 들어있는 주요한 탐구 내용들, 그거 말고도 중요한 자료들이 빠짐없이 다 들어가 있는 교재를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과제로는요. 과제는 기본적으로 수능 기출문제들 있죠. 흔히 평가원 문제들이라고 합니다. 평가원, 그리고 학평. 이것들이 최소한 사 개년씩이 들어가 있어요. 사 개년 평가원, 사 개년 학평. 그리고 사실은 방학 때는 이 두 가지만 쫓아가는 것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기에다가 내신형 기본 문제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좀 고민이에요. 제가 항상 책을 준비할 때마다 항상 하는 고민인데 정말 필수적인 것은 내신형 기본 문제, 그죠? 그리고 학평, 흔히 교육청 모의고사라고 하잖아요. 교육청 모의고사가 삼월, 사월, 칠월, 시월에 치러지는 교육청 모의고사, 평가원은 수능을 내는 주체죠. 유월, 구월, 십일월이요. 그죠? 유월, 구월, 십일월 이러한 평가원 문제들까지 다 봅니다. 왜 이걸 꼭 봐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보통 이제 저희 아이들이 학교에 가서 수업을 진행하다 보면 선생님들이 자료를 주세요. 저희 학교의 특성, 즉 외대부고의 특성은 선생님들이 로테이션이 되기 때문에 작년의 기출이 올해 크게 의미가 없는 경우도 많죠. 똑같은 문제가 거의 출제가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나 이제 어쨌든 우리 아이들이 불안감을 잠재워주기 위해서 뭐 기출문제를 풀리기는 합니다만 똑같은 문제가 출제가 잘 안 돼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그래서 준 자료들이 뭡니까? 이비에스 수능 특강, 삼 학년들이 이제 수능 준비할 때 보는 이비에스 수능 특강 문제라던가 아니면 평가 문제라던가 이런 것들을 주시거든요. 심지어 보조 자료로서 그냥 그걸 그 문제들 다 주, 주세요. 근데 때로는 해설이 없는 문제를 주기도 하시고, 그리고 너무나 양이 많아서 아이들이 소화하기가 어려운데 학교 자체 내에서 질문을 다 소화하기가 어려운 그러한 만큼의 많은 양을 내주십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미리 다 풀어보고 가야 우리 아이들이 크게 학교 수업에 따라가거나 학교에서 나오는 자료들을 소화하는데 문제가 없다, 이 말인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욕심은 이비에스 문제예요.
보통 이제 외대부고 문제, 기출문제들을 생명과학 one을 분석해보면 내신형, 학평, 평가원, 이비에스로 나눠져요. 그렇다고 난이도가 엄청 높은 문제들이 나오는 건 아닌데요. 자료들을 여기서 많이 참고하십니다. 그래서 풀어본 친구들과 안 풀어본 친구들은 확실하게 성적의 차이가 나타나요. 그래서 저는 이제 방학 때 정말 우리 아이들이 국영수 돌리고 막 타과목들 돌리느라고 바빠 죽겠는데도 이런 문제들을 다 다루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는 과제로는 이 세 가지는 필수 과제고 이비에스도 잠깐 넣어볼까 해요. 넣어서 이제 정말 욕심 있는 친구들, 그죠? 조금 더 시간적 여유가 있는 친구들이 풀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과제가 나가고요. 어, 삼 단원, 사 단원을 구 회로 진행한다. 그래서 기본적인 개념, 주요 개념을 다 익히고 반드시 알아둬야 된 자주, 기, 자주 내신에서 출제되는 문제들을 풀어본다. 그래서 아, 여기까지 공부를 해야 되는 거구나. 이 파트에서 이런 게 중요하니까 내신 때 놓치지 말아야지. 이런 것들을 안고 학기를 출발해서 학교 수업 진행되고 그리고 중간고사가 대비가 되고 기말고사가 대비가 되는 게 가장 이상적이죠. 사실은 좀 부족해요. 이걸 완벽하게 하기에는. 그래서 방학 때 이렇게 주요한 개념들을 익혀놓은 상태에서 내신 수업이 들어가줘야 내신 수업의 그 속도하고 추가적인 주요, 추, 학교에서 설명하는 주요 개념들, 그리고 학교에서 요구하는 자료들, 그런 자료들이 내신 때 충분히 커버가 될 수 있다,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통합과학을 준비하면서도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선생님들이 로테이션이 되기 때문에 선생님들마다 추가적인 보조자료들이 조금씩 달라요. 그런데 그 보조자료들 같은 경우, 이번에 같은 경우는 생명과학 이의 생명의 기원 파트가 아이들이 정말 자세하게 노트 필기가 되어 있더라고요. 실제 그 부분에서 뭐 문제가 출제되는지는 기말고사를 치고 난 다음에 알아봐야 될 일이겠지만, 그래서 저는 뭐 생투 추가적으로 보조적인 자료들을 싹 다 제공하고 관련된 문제까지 풀어볼 수 있게 준비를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명과학 one도 그런 경우들이 가끔 있습니다. 생명과학 one은 수능의 선택 과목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엄청나게 그 더 추가적인 설명들을 하시는 경우는 많이 없지만, 그래도 아이들의 노트 필기, 그 다음에 선생님들의 피피티, 선생님들의 자료, 이런 것들을 분석해서 출처가 어디고 어느 정도까지 더 다뤄줘야 되는지는 내신 때에 가는 일인 거잖아요. 근데 내신 때 그 추가적인 원래의 생명과학 one의 이 추가적인 보조적인 것들을 소화하기 위해서는요, 기본적인 것들을 다 알아야 돼요. 저희 외대부고 아이들 특성이 어떻습니까? 워낙에 착하고 성실하고 선생님들이 주는 자료들은 다 소화하고 싶어하는 욕심 있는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사실 솔직히 말해서 이거 수능, 이거 내신 때 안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아이들은 자꾸 요구하고 질문을 해요. 근데 그 아이들의 그 배우고자 하는 욕구에 대해서 제가 안 맞춰줄 순 없잖아요. 근데 가끔은 그런 게 문제가 될 때가 있어요.
정말 중요한 줄기는 여긴데 자꾸 곁가지의 것들에 오히려 주목해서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하는 그러한 측면에서도 겨울방학 때 최소한 중요한, 중요한 줄기는 잡아놓고 이 곁가지들은 나중에 내신 때 하면서 잡아주시는 게 사실은 저희 아들, 아이들한테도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제가 겨울방학 때 준비한 생명과학 원 구회 커리입니다. 근데 그 옆에 보시면, 옆쪽에 보시면 유전 커리도 있죠. 음, 또 하나의 수업은 사 단원 유전만 구 회로 준비하는 거예요. 아, 죄송해요. 유전만 팔 회로 준비하는 수업인데요. 어, 이 수업은 어떤 수업이냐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유전이 생명과학 원에서 가장 어렵습니다. 그죠? 그리고 시간도 굉장히 많이 요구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개념과 문풀 차이가 굉장히 크잖아요. 이 구 회 수업과 유전 팔 회 수업의 차이점은요. 여기서는 유전의 정말 필요, 기본 개념과 필요한 문제들 위주로 이제 많이 풀어나가는 그런 수업이라면, 여기는요, 사실은 많은 문제들을 다루는 문풀 위주의 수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그렇다고 개념을 하나도 안 하는 건 아니에요. 기초부터 개념을 싹 다 정리하고 개념을 배울 때마다 하나씩 문제풀이에 적용을 해보고, 그 다음에 가급적이면 그 단원에서 자주 출제되는 문제의 유형별 풀이법을 싹 다 공부하는 그러한 수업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유전화 수업이죠. 그래서 뭐 보통 중학교 이제 막 졸업한 친구들, 그래서 고등학교 들어갈 친구들이라던가 고등학교 일 학년 친구들, 뭐 고등학교 이제 일 학년 올라가는 친구들이 어, 다양한 과목들을 준비를 했을 때, 그랬을 때 생명과학 원에서 많이 가장 필수로 듣는 수업이 유전 수업 아니겠습니까? 유전을 한 번에, 한 번에 케어가 안 되니까 여러 번 반복해서 듣게 하는 걸, 하, 듣게 하더라고요. 요즘 트렌드가 그런 것 같습니다. 사실은 그런 친구들을 위한 수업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일 년 커리로 가져갔을 때 그래도 유전이 가장 중요하니까 한 번쯤 생명과학 원을 들었던 친구들이라면 다시 한번 유전을 공부해보는 그런 커리의 수업이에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면 어, 생명과학 원을 한 번쯤 돌렸던 친구들이라면 추천하는 강좌는 사실은 유전 강좌고요. 그게 아니라 내신 때 그 한 학기 외대부고 친구들의 경우는요, 한 학기의 내신을 굉장히 잘 받아야 되잖아요. 그런 내신을 위해서는 저는 구회 커리를 추천을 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외대부고, 외대부고처럼 한 학기 커리에 탁 끝나야 되는 그러한 친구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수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중간고사의 가장 큰 핵심이 되는 삼 단원, 기말, 기말고사의 가장 큰 핵심이 되는 사 단원을 전체적으로 심도 있게 다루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 다뤄주고 내신 때 쭉 일, 이, 오 단원 마무리하고 보조자료들 싹 다, 싹 다 정리해주면 그러면 저희 아이들이 점수가 안 좋을 수 없거든요. 외대부고의 생명과학 원의 그 기출문제들을 분석해보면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아주 막 손도 못 대 이런 문제들은 가끔 한 두세, 한두 문제나 두세 문제 정도, 많아야 두세 문제 정도로 보이게 돼요. 근데 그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첫째, 하나, 하나 정도 틀렸을 때, 한두 개 정도 틀렸을 때 등급이 되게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점수가 포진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한쪽에. 그래서 가급적이면 좋은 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도 안 틀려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생명과학 원을 준비하시는 게 맞거든요. 생명과학 원은 다른 과학 과목에 비해서도 평균이 살짝 높은 편이에요. 왜냐하면 문제들이 많이 까다롭지 않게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럼 그 말의 의미는요, 하나 정도 놓쳤을 때, 아슬아슬하게 놓쳤을 때 너무 아쉬운 결과가 생길 수 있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가급적 우리 아이들은 그런 결과가 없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어, 내신 관리 지금까지 잘해오셨을 거잖아요. 조금만 더 겨울방학 때 힘들더라도 조금만 더 생명과학 원 가져가시면 생명과학 원 자체에서도 좋은 점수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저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어찌되었든 겨울방학 때 조, 준비 잘해서 나머지 뭐 이 학년, 삼 학년 잘 정리해서 수시 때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